2월의 상품 보겠습니다. 네, 가려볼게요. 2월에도 나꿀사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매월 진행해드리는 이벤트 2월에 이벤트 들고 찾아왔습니다. 공짜로 드리는 상품 소개해드리기 전에 그동안 불미스러운 일이 여러 발생하였습니다. 첫 번째, 공개 구독을 하여 먹튀 하시는 분, 즉 구독을 취소하고 다음 이벤트에 재구독하시는 분. 두 번째, 중고로 재판매하는 분 저한테 딱 걸렸습니다. 세 번째, 상품을 수령하고 고맙다는 말 한마디도 없거니와 제 댓글 없으신 분 너무 많았습니다. 그리하여 이번 이벤트는 진짜 태양광 조명이 필요하신 분께 드리고자 합니다. 하여 다음과 같이 조항을 넣었습니다. 1번, 솔까든에서 상품 구매 이력이 없으신 분 해당되지 않음. 2번, 앞에 이벤트를 참여하고 댓글 다실 줄 모른다고 저한테 문자 주셨던 분 해당되지 않습니다. 3번, 구독 취소 후 재구독하신 분 해당되지 않습니다. 4번, 당근마켓에서 재판매하시는 분 영구 블랙리스트에 올릴 것이며, 5번, 이벤트 상품을 수령 후 실사용 이미지 제공 아니한 자 해당되지 않습니다. 6번은 2번 이상 상품만 수령하신 분 해당되지 않습니다. 마지막 7번, 공개 구독 3개월 이상 유지하신 분 참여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2월의 상품 보겠습니다. 네, 나꿀사입니다. 1월에도 나꿀사를 드렸지만 2월에도 나꿀사 드리겠습니다. 1월에 이미 제가 설명해 드렸기 때문에 사용 방법은 제가 딱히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상품 수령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댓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까든의 2월 이벤트 나꿀사입니다. 아, 혹시 모르니까 조명 효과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밤이 아니라서 제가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태양판 가려볼게요. 네, 태양판 가리니까 불이 들어오죠. 네. 손을 치우면 빛에 노출되니까 점등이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빨리 2월에 이벤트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솔까든입니다.